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쁨이 가득한 날 되시길 바라고요. 어, 제가 면역력을 올려주는 음식들을 제가 자주 올려서 음, 여러분께 공유를 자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제가 어, 좀 짜르르 좀 여러 개를 한 팔 분 동안 어, 올렸어요. 어, 그러면서 건강정보 어, 잠시 드립니다. 이 토마토 여름에 제가 매일 먹다시피 볶아서 먹고 했는데요. 제철에 나온 과채를 이렇게 매일 자주 드시면 정말 보약입니다. 최고의 건강 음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어, 제철에 나온 거, 요즘에는 좀 토마토, 토마토가 비싸졌죠. 어, 지금도 제가 계속 먹고 있는데요. 한 세 박스를 먹었거든요. 세 박스 지금 먹고 있는 중인데, 어, 정말 맛있어요. 딱 볶은 다음에 마지막에, 어, 불, 팬을, 프라이팬을 불 끈 다음에 올리브유 넣어서 그렇게 담은 후에 넣으시면 더 좋아요. 그렇게 해서 드시고, 저렇게 샐러드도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만들어 놨다가 이렇게 해서 먹으면서 유산균을 뿌려서 먹으니까 아주 맛있더라고요. 저기다 식초 좀 더 첨가해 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저렇게 야채 샐러드도 자주 드시면은 너무너무 건강에 좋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야채를 이렇게 많이 드시잖아요. 그러면 몸이 알칼리성 체질화가 돼요. 그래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올라가요. 몸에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떨어지고, 그래서 야채, 과일을 자주 먹으라는 얘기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육류라든가 패스트푸드 그런 거 몸에 안 좋은 거는 드시지 마시고, 어, 백혈구 참 중요하죠. 백혈구 세포를 죽이는 식품이 뭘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뭘까요? 아, 제가 방송에서 촬영하면서 <laughs> 자, 맞췄나요? 밀가루, 육류, 인스턴트 식품 등입니다. 일, 이, 삼이에요. 어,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몸속 찌꺼기를 많이 쌓이게 하는 음식은 뭘까요? 이것도 한번 맞춰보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김정옥 강사하고 함께 하시면 정말 건강이 좋아지시는 분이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자주 함께 하세요. 여러분 맞췄나요? 밀가루, 육류, 인스턴트 식품 등입니다. 청량음료, 음료수 가급적이면 절교하세요. 아이스크림도 절교하세요. 정말로 건강을, 건강을 원한다면. 어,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진짜 이런 음식들은요, 면역력을 팍팍팍팍 떨어뜨리는 음식들이거든요. 그리고 어, 건강에 너무너무 나쁘고 뇌를 그만큼 나빠지게 만들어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절대 어, 제가 지금 얘기한 거는 가장 중요한 것들 얘기한 거예요. 쉽게. 아, 어려운 말을 하, 할, 할 수도 없고 할 필요도 없어요. 정말 몸에 이로운 음식을 찾아 먹는, 정말 편식을 해야 돼요. 아무거나 또 다 잘 먹는 거, 이거는 정말 옛날에 몰, 몰랐을 때 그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건강을 챙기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분명 여러분 건강해집니다. 얼마나 살아. 그냥 맛있으면 다 먹는 거야. 육류든 무엇이든 아이스크림이든 다 먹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자주 어울리면 당신의 미래가 불안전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과 자주 함께하면 항상 행복해지고, 긍정적인 사람과 자주 어울리면 당신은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일이 잘 풀립니다. 여러분, 야채, 과일, 견과류 잡고 생활화하시고, 고기 먹고 싶을 때는 오리고기 어떠십니까? 오리고기는요, 먹으면은요, 우리 몸이 건강해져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정말, 그리고 뇌를 건강하게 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토마토를 여러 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익혀서 볶아서도 먹고 막 했는데, 아, 정말 있죠? 시간 없을 때는 그냥 뚝뚝 썰어서 그냥 팬에다 구워서 올리브유 저렇게 찌끄러서 먹는데요. 진짜 어, 김정옥 강사하고 자주 이렇게 유튜브로 제가 다 공유하니까, 이거는 뭐냐면요, 어, 잡곡하고 쥐눈이 콩 밥이에요. 아, 맛있더라고요. 쥐눈이 콩이 그렇게 좋다 그래서 한동안, 어, 한 봉다리 사갖고 계속 먹어봤어요. 콩나물도 길러서 먹어보고, 어, 전에 다 올렸는데 제가 지금 여기 나오는 음식들은요, 유튜브에 다 올린 것들이에요. 어, 그래서 면역력이 다 좋아지는 음식이에요. 밀가루를, 어, 주방에서 전혀 안 쓸 수는 없어요. 꼭 필요할 때는 써야 돼요. 조금 한 스푼 정도만 넣어서 전분하고 섞어서 해야 돼요. 그런데 가급적이면 안 쓸 수 있는 거는 안 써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건강 운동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 운동도, 어, 여기 아래 더보기 코너에 들어가면 다 나왔어요. 어, 그리고 유튜브, 어, 김정옥 사진 클릭하면 재생 목록 들어가면 다양하게 다 나옵니다. 여러분 진짜 있죠? 너무 안타까워요. 어, 안 보신 분들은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 정말. 아, 유튜브에서 건-, 음식 얘기를 할 때 지금도 조미료 쓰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와, 진짜. 그리고 식당에는요, 조미료를 참 거의 다 구십, 구십팔 퍼센트 다 쓴다 그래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건강 음식을 먹기 위해서 외식을 너무 자주 하면 안 돼요. 집에서는 조미료 거의 안 쓰잖아요. 꼭 이렇게 필요할 때 이제 다시다나 어쩌다 한 번씩 넣지. 그래서 건강 운동, 건강 음식 다 운동도 면역력을 조-, 좋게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웃음 치료 운동하면 면역력을 여섯 배나 더 좋-, 좋게 해줘요. 좋아지게 해줘요. 정말 정말 웃고 살아야 됩니다. 웃을 일이 있을 때만 우는 건 누구나 웃어요. 그런데 웃을 일이 없어도 혼자서 자주 웃는 습관, 김정옥 강사하고 자주 유튜브에서 만나시면 혼자서 웃는 습관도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면역력 음식과 건강정보와 건강운동과 웰빙 건강운동, 건강백세운동, 아, 이런 것도 밀가루 하나도 안 넣고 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정말. 다 이렇게 전도 밀가루 안 넣고 꼭 정말 응고가 잘 안 될 때는 전분만 넣고 했을 때 막 처질 때는 그때 한 스푼 넣, 넣을 때도 있지만 거의 다 안 넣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하고 같이 함께 해요. 아셨죠? 구독 아직도 안 누르신 분 계시나요? 지금 꼭 누르세요.
이런도 손해 안 돼. 누른다고 해서 이런도 손해 안 나가요. 제발 누르시고 복 받으시고 건강복 대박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김정옥 웰빙건강TV 공유도 많이 하세요. 건강을 챙겨주고 싶은 분들께 복을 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